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김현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을 간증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한 2주일 전부터 목사님의 설교들을 들으면서 아, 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혼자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지만 쉽게 만나지 못했고 매일 기도를 해도 다시 하나님을 잊고 넘어지는 그런 삶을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이런 하루하루를 반복하다가 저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났던 일을 간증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갔는데 목사님이 앞에 계셔서 목사님, 오늘도 방통고 갈 때 각 반에서 한 명씩 가져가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목사님께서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래 뭐 저번 주에는 내가 가져왔으니까 이번 주는 가져가지 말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났는데 복도에 있는 혼자 있었는데 그때 상황을 보면은 그 박쌤이랑 목사님이 먼저 방통고로 출발을 하시고 교무실이 열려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저는 와 진짜 오늘은 원래 가져가도 아무도 모른다. 안동이 시험 치는 날만 아니면 항상 먼저 왔으니까 오늘 가져가면 이거 절대 걸릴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유혹과 싸우면서 싸우다가 결국은 이기지 못하고 핸드폰을 가져가고 말았습니다. 근데 막상 가져가 보니까 그 버스 안에, 차 안에서 뭔가 괜히 가져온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양심이 찔렸지만 웹툰과 SNS를 보면서 그 마음은 바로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핸드폰을 가지고 방통고를 갔다 와서 계획한 대로 핸드폰을 구미와 김천에 오기 전에 교무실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 절대 안 걸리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기숙사에서 이제 마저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고 씻고 교회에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교회에 올라가는데 이제 어떤 한 누나가 저를 불렀습니다. 그때 저는 느낌으로 아 뭔가 잘못됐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무슨 일인데요? 라고 물어보니 너 박쌤한테 걸렸어? 라고 말하길래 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그때 당시에는 화가 그렇게 나지 않았어요. 그 제가 뺏겨가지고 화나는 게 아니라 그때는 화난다는 생각보다는 아 그래 내가 그냥 실수했다, 가져가지 말걸, 그래서 뭐 벌 받으면 자기 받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그날이 되게 달이 엄청 크고 밝고 예쁘게 빛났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달에 대해 이야기를 하셨는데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말씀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살 때 하나님을 등지고 있으면은 이제 어둠밖에 우리에게 남지 않는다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아, 오늘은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 기도도 하고 앞으로는 이러지 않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하려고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기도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옆에 친구가 저를 툭툭 건드리면서 어떤 여자애가 너를 부른다라고 해서 아, 나는 기도하려고 하는데 왜 자꾸 날 방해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짜증내면서 누가 날 부르지 하고 옆을 딱 봤는데 제가 오늘 폰을 걸리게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저에게 막 손짓으로 이렇게 손짓하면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 모습을 보는데 그 당시 제가 폰을 뺏긴 거에 대해서는 화가 전혀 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친구를 보니까 그 애가 그러고 있다는 모습 때문에 모습을 보면서 내가 너 때문에 걸렸다고, 너만 아니었으면 내가 걸리지 않고 오늘 하루 잘 보낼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 아이를 되게 뭐라 생각을 하면서 욕을 하다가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화장실에 들어가면 이제 문 열고 들어가면 거울이 있는데 그 거울에 비친 제 자신을 돌아봤는데 너무 비겁하고 좀 더럽고 제가 잘못한 거를 그 친구에게 욕을 하고 비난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자신이 너무나 싫어졌습니다. 그러자 제 자신을 보다가 결국에는 눈물을 흘리면서 주저앉았습니다. 그렇게 <laughs> 화장실에서 눈 쪼그려서 앉아서 눈물을 흘리고 울고 있는데 바로 용준이 형이 들어왔습니다. 그러고는 용준이 형이 산책을 가자면서 가면서 이야기를 하자고 해서 밖에 나가 산책을 하면서 그때도 울면서 용준이 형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 제 자신이 너무 역겹고 짜증이 나서 울었어요. 안 그래도 요즘에 신앙 열심히 해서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데 제대로 되지도 않고 맨날 넘어지기만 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제 옆에 계신다는 것을 믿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다고. 나도 목사님 설교에 나오는 인물처럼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맨날 죄만 지면서 살아가는 제 자신이 너무 싫어서 나도 하나님을 만나서 바뀌고 싶다고 그렇게 호소했습니다. 그러자 용준이 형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하나님을 만나기 가장 좋은 상황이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너를 만나고 싶어 하신다. 하나님은 완전한 자가 아니라 흠이 많은 죄인을 만나고 싶어 하신다. 너가 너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인정하는 모습에 정말 고맙다? 기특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줬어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아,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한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용준이 형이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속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용준이 형과 여러 성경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교회에 들어가서 기도하자 해서 교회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어떤 기도를 드렸냐면 하나님, 죄인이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하나님, 부디 제 마음속에 있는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런 좆된 마음을 모두 가져가시고 저에게 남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다듬어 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면서 그 자리에서 마음이 평안해지는 느낌을 느끼고 하나님을 그 자리에서 만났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저의 곁에 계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믿음을 그때 가장 크게 얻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고 싶어서 그 구속역사를 찾다가 정로의 계단에 있는 회개장을 읽었습니다. 거기서 이런 말씀을 읽었는데 읽어드릴게요. 회개란 죄를 슬퍼하고 죄에서 떠나는 것을 의미한다. 다윗이 범죄한 후에 한 기도는 죄에 대하여 참으로 슬퍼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의 회개는 참되고 마음 깊은 데서 나온 것이었다. 그가 기도한 것은 죄 사함을 받기 위함만이 아니라 마음의 순결을 얻기 위함이었다. 정로의 계단 23페이지, 25페이지. 저는 이 말씀들을 읽고 다윗처럼 마음의 순결을 얻기 위해 죄 사함을 받기 위함만이 아니라 마음의 순결을 얻기 위해 기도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목사님이라는 꿈이 생겨서 죄와 멀어지고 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지금도 아직도 많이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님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만나셔서 하나님과 함께 변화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말씀 하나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는 사랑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사도행전 17장 27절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